하여튼 그래서 객장에 스님하고 애기 엄마가 아직 안 나타났다.
예. 아직 안 나타났다.
어, 예.
어, 스님.
그리고 요즘 스님도 엠티에스로 한다 이걸로.
아, 스님. 아, 아 근데 스님들 신발 보면은 되게 막, 예, 막 고가 신발 신는다고.
예. 발렌시아가. 예, 예, 예.
<laughs> 차 막 좋은 거 타고 벤츠 끌고 그러시죠.
네. 예.
멋있는 것 같아요.
아, 무소유. 그래서 리스로 하시잖아요.
<laughs> 아, 이거 진짜 종교 비하하다.
<laughs> 아니, 아니, 아닙니다.
이거 또 노딱 붙는다. 아, 나.
아닙니다.
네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또 하나의 가족.
또 하나의 가족. 드디어, 드디어 왔네요.
삼성전자.
아, 이거 근데 삼성전자는 솔직히 내용을 조심해야 돼요.
이,
그거 아시죠?
어, 알아요, 알아.
그, 예. 저기 뭐야, 갤럭시 배터리였나? 뭐 그거,
노트 세븐.
그거 뭐 배터리 이슈 있을 때 그 디지털 모시기 기자분이 썼다가 그거 기사 썼다가 지금 기자 생활 끝났다고.
음, 음. 디지털.
<laughs> 예.
그거는 잘못된 사실을 사실처럼 위장했으니까 그런 거지. 우리는 카더라면 카더라 다 얘기를 하잖아요.
아, 아니요. 그거 그 뭐야, 한진 찍은 거 있잖아요.
어.
그거 저기 들어왔어요. 신고.
어디서? 한진에서 아니면 쟤네
모르죠. 근데 신고가 들어와서 혐-, 혐오성 콘텐츠로.
너 딱 붙었구나.
예.
아니, 그리고 근데 대신 또 한화에서는 그 대관 업무 하시는 분이 누가 보고 내가 아는 형님한테 아, 잘 봤다고 고맙다고 또 그랬다네.
네. 네. 어.
근데 한화에서 잘 봤다는 건 약간 <laughs> 어, 잘 봤어.
어, 보고 있다.
응. 알았어.
어.
음.
네, 여튼.
관리자 지정 안 해?
네?
관리자.
몰라요. 아, 이분 몰래 하는 유튜브. 이분 관리자 해야 돼. 몰래 하는 유튜브님 오늘 관리자 좀 봐주세요.
오늘 삼전 하락하면 나를 손절한다고 지금.
네, 몰, 몰래 하는 유튜브님은 저희, 저 한 몇천 명대? 이때부터 계속 보신 분이에요.
어, 엄마구나.
예. 저 몰래 하는, <laughs> 예, 저희 엄마예요.
엄마.
<laughs> 사실.
<laughs> 안녕하세요, 어머니.
몰래 하는.
<laughs> 인사가 늦었습니다.
<laughs> 자, 준비하고. 네. 안녕하십니까. 신사임당입니다. <laughs> 뭐야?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오늘.
불 꺼봐. 그것이 알고 싶다 컨셉으로 하자.
예.
오늘 저희는 삼성전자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 그런데 말입니다. 아, 여튼.
이 삼성전자에 대해서 저희가 모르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laughs>
병맛이다.
아, 컨셉 잡고 한번 해볼까요? 이거, 이거 오늘 뭐 위험한 얘기 있어요?
하지 말자.
저 그걸 먼저 체크하려고.
없어요.
없어요?
네.
그럼 무슨 얘기 있어요?
사실은 우리가 이게 신사임당 라이브에서 기업 얘기할 때 맨 처음에 삼성전자를 당연히 해야 되지 않냐.
네. 아, 그죠.
대한민국 경제에서 차지하는 어떤 위상이나 또 삼성전자의 역사가 결국 대한민국 경제의 역사고 대한민국 아이티의 역사니까 생각하다가 아, 조용필은 원래 맨 끝에 나오잖아요.
네. 음. 아, 이거 하고 <laughs> 그만하시는 거예요, 이제?
<laughs> 아니, 앵콜 있잖아.
<laughs> 아, 한 번 더, 이거.
앵콜, 앵콜. <laughs> 한 번 더. 한 번 더 얘기하자. 나 롯데월드에서 죽을 뻔한 기억이 또 떠오르는데. 어,
네.
하여튼 저는 다시 얘기하지만 삼성전자 직원이 삼십만 명인데 누군가 한 명은 이걸 볼 거야, 분명히.
와. 삼십만 명 중에 한 명 보죠, 삼성전자.
거기다가 내 전 여친 중에 세 명이나 삼성전자에 다녔어.
아, 삼전.
그 다음에 엄마, 친구, 아들, 딸 합해서 내 주변에 연결된 사람만 삼성전자 직원만 한 열 명 넘어요.
네. 네. 저, 예.
누군가 한 명이라도 볼 텐데.
저 대학교 동창 아버지, 예, 삼성전자 임원이신데, 임원이셨다 그러더라고요.
음. 어.
지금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왜냐면 그게 이천오 년 막 이때 얘기니까.
어.
근데 그때 이제 자사주를 받으셨다가 엄청 초반에 파셨대요.
어. 어.
예. 그러고 나서부터는 주식 그거 안 본다고.
어.
예.
배 아파서.
예.
<laughs> 복통.
엄청 옛날에 막 팔, 뭐 구십 년대 막 이때 자사주 받아, 예.
아, 십몇만 원에 막, 야, 이게 얼마야 하고 다 파셨나 보네.
그런가 봐요.
음.
그래가지고 싫어, 싫어하시더라고요. 여튼.
아, 그렇죠.
네.
그 주식시장에서는, 음, 내가 돈을 잃은 것도 힘들지만 나만 빼고 다 돈을 버는 게 또 힘들어요.
네. <laughs> 맞아.
<laughs> 심적으로.
저, 그, 이거 있잖아요.
아, 상대적 박탈감 거기서 나오거든.
이거 있잖아요. 제가 이제 거의 저는 자산 배분이랄 게 없이 거의 부동산 몰빵이잖아요.
네.
근데 이제 십이월 말에 사실 연말까지만 해도 장난 아니었잖아요. 막 갑자기 막 이천오백 가고 막 저 그때 아 진짜 뭐라 해야 되지?
아, 그렇죠. 음.
<laughs> 상대적 박탈감 되게 크게 느껴지더라고요.
잘 참았지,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안 사고.
<laughs>
왜냐면 대한민국 코스피 지수는 천팔백에서 이천이백 사이 무조건.
네. 아,
여고괴담처럼. 고 일, 이, 삼 다음에 또 고 일.
아니, 나 그때
<laughs> 이십 년을 여고괴담이에요, 여고괴담.
너무 그때 그때 진짜 많이 배가 아팠어요. 그때.
음.
아, 이거를 근데 또 그래가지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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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혀가 꼬였네?
지금 기분 좋다는 거예요, 지금?
<laughs> 이게 사람이 혓바닥이 길면
전문 용어로 쇳바닥이라고.
예, 혓바닥이 길면 진짜 아 그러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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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가지고 저는 샀어요.
<laughs> 쇠, 쇳바닥이 길어서 큰일 날 뻔했네. 지금 되게 행복해하는 거예요.
저도 한 얼마 샀어요.
뭐?
저 그냥 뭐 배당주랑.
얼마, 얼마? 어.
아, 근데 샀는데 더 빠지더라고. 한 저 진짜 소액 샀어요.
근데 진짜 여러분 주식이 진짜 무서운 거예요.
음.
여기 뭐 냉철 티비님 지금 들어와셨나 본데 주식이 진짜 무서운 거고, 저는 대한민국 증시는 그냥 어떻게 생각하면 쉬워요.
네. 네. 네.
어, 다들 막 그 장밋빛이고 이럴 때 무조건 팔아야 되고, 미국의 중앙은행의 연방준비제도 이사회에서 어, 제로금리 선언을 했잖아요.
네. 아, 제로금리. 금융위기 때 제로금리였잖아요.
예, 지금 이제 다시 금융위기 수준을 떨어뜨렸는데, 근데 이제 이게 지금 이 코로나 십구 사태가 언제까지 갈지도 모르고, 그때 금융위기나 이런 건 약간 시스템적인 위기였잖아요.
음.
그래서 약간 돈맥 경화가 온 거였잖아.
어. 네네네.
그래서 어디 빵꾸난 부분 좀 메꿔주고 그러면 돌아갈 기세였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그 다음에 이전에 뭐 유로존 재정위기, 그 다음에 브렉시트 때 이거 사실 다 예측 가능한 위험이었는데 이번 코로나 십구는 달라요.
네. 네.
어, 솔직히 좀 힘든 시기가 맞다고 봐요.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저는 그거를 차트로만 봤습니다만 저는 겪어보진 못했어요.
네. 음,
왜냐면 제가 이천구 년에 처음 그 사회생활을 시작을 했으니까.
음. 제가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때, 어, 그 서브프라임 사태 나고 미국 하원에서 경기부양책 부결 나가지고 다우지수가 칠백칠십칠 포인트 빠지고 막 이거를 제가 방송에서 생중계했던 사람이잖아요.
네. 네.
그날 아직도 기억나는 게, 어, 미국 하원에서 경기부양책이 올라갔는데 부결됐어요.
음. 네.
이 월가의 그 fat cat, 이 탐욕스러운 놈들을 공적자금으로 구제해줘서는 안 된다.
음. 어.
아침에 코스피 지수 마이너스 팔 퍼센트 개파락 출발.
어.
제가 그날 밤을 샜거든요.
왜요? 물려서?
아니, <laughs> 그 뉴스 보느라고.
<laughs> 아, 아, 네네네.
밤새고 새벽 방송을 하고 아침 방송하고, 어, 그때는 신사임당이 없어서 나랑 외신캐스터하고 둘이서 아침밥을 먹고, 음, 회사에 한국경제 조금 더 있다가 열한 시쯤 점심 약속을 갔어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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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의도에.
네.
여의도 우체국 뒤편이 다 증권가잖아요.
그죠.
예. 여의도 우체국 앞에 지나가는데, 음, 음.
키움 대신 있고, 뭐, 그쪽으로.
그날 이제 아침에 그 미쓰리 메신저로 이렇게 사람들하고 얘기해보니까 운용사고 뭐고 그냥 아침에 개장하자마자 다 마진콜 걸려가지고 하루 종일 할 일이 없다는 거야.
네. 어.
아무것도 움직일 게 없는 거야. 일이 다 끝났대.
네.
사람이 평소보다 없어.
네.
그래서 여의도 우체국 뒤로 이렇게 걸어가는데 바로 옆에 거래소잖아요.
네.
거래소 화단에 두 명이 누워있더라고.
네.
<laughs> 오전 열한 시에.
<laughs> 다 이 얘기 들었다. <laughs> 술 먹고, 술 먹고.
그것도 <laughs> 오전 열한 시에. 이건 낮술도 아니고 그냥 모닝 소주 먹고 화단에 두 명 누워있어. 그것도 멀쩡, 노숙자가 아니야. 멀쩡하게 바바리 같은 거 입고 차려입은 <laughs> 인텔리 증권사 사람, 아, 배운 사람.
예. 배운 사람.
와, 이게 진짜 금융위기가 여기서 느껴지는구나. 그러고 나서 그날 식당에 갔어요.
아, 예. 예.
백삼 빌딩 이 층에 향통가 뭐 이런 그 보쌈 팔고 이런 집이 있거든?
예. 아, 예.
근데 점심시간에 다 몰리잖아요.
예.
사람들 막 왔는데, 와, 테이블마다 다 술이야.
예.
점심인데 뭐 막걸리, 맥주, 소주 막.
예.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날 맨정신으로 버틸 수가 없었던 거지. 근데 그게 기억이 나는데,
아. 근데 보니까 이천팔 년, 이천팔 년 금융위기가 회복하는데 삼 년 걸렸어요. 전고점 회복하는데. 왜냐면 제가 전고점 회복 방, 방송을 했었으니까.
음, 음.
그게 기억이 나는데 거의 이, 이 년이었나 삼 년이었나 하여튼 엄청 오래 걸렸어요.
그때 학창 시절 때 느낀 서브프라임 사태, 리먼 브라더스 파산은 어땠어요? 그냥 남의 나라 얘기.
저 이천팔 년? 남은 아무 상관이 없었죠. 저희 아버지 또 공무원이니까 뭐 경기가 흥하건 망하건.
어, 음,
아, 저희 와이프가 또 공팔 학번이었죠. 저
몇 년생이에요, 와이프가?
팔구.
팔십구 년생?
네, 제 팔오.
어, 음.
그래서 저는 이제 군대 갔다 와가지고 공팔 년도에 와이프를 만났죠.
일기는 일기장에 <laughs> 좀 써주시고요.
아, 그러니까, 아니, 그, 그때 아무 관심이 없었어요, 금융시장에.
어, 그냥 데이트하고 맨날 뭐 디비디방 가고 뭐 손잡고 이제, 예?
예, 막 그때 관심이 있었으면 뭐 저는 그, 예. 디비디방은 안 갔어요.
으슥한 데 찾아다니고 그럴 때지 뭐.
으슥한 데는 갔죠.
예.
예.
어디요?
으슥한데?
건물 옥상?
아니, 뭐 학교, <laughs> 학교 뒤에 <laughs> 피아, 피, 피아노 연습실.
<laughs> 학교 뒤에. 학교 뒤에 꼭 산이 있어요. 아, 피아노 연습실.
<laughs>
네, 잘하셨고요.
예.
어쨌든 삼성전자를 오늘 해볼 건데, 어, 이번 폭락장에 삼성전자, 현대차, 에스케이하이닉스, 포스코 이런, 어, 시총 대형주들이 급락하면서 개미들이 주식시장에 대거 입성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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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학개미운동.
동학개미운동. 지난 금요일 기준으로 주식 활동 계좌 수가 삼천만 개가 넘었어.
<laughs>
<laughs> 경제활동 인구보다 많았어. 근데 이분들이 대부분 산 종목이, 어, 삼성전자예요.
아.
저는 지금 코스피 이천을 다시 회복하는데 올해 내로 힘들 수도 있다고까지 봐요.
아, 진짜 그런 의견 좀 함부로 내지 마세요.
네.
<laughs> 이거 편집해야 되죠.
아니, 아니 애널리스트잖아. 저는 금투협의 애널리스트로, 금융투자 분석사로 자격증이 등록돼 있는 애널리스트예요.
아니, 사람들이, 아, 그렇죠. 사람들이 믿을까봐.
<laughs> 왜?
<laughs> 그럼 이걸 해놔야겠다.
음.
이, 이거 해놨잖아요. 그 다음 한 편 더 해놔요. 코스피 삼천 갈 것 같습니다. 빨리 해주세요. 그 두 개 해놨다가 나중에 결과 맞춰가지고 내가 편집해가지고 올릴게.
이런 기회주의자 또 근성을 드러내는구만.
<laughs> 아니, 그렇게 해놔야지 이거.
에. 사실 외국인들은요, 삼성전자를 이렇게 싸게 사서 비싸게 팔고 매매 차익을 노리는 트레이딩 관점으로 삼성전자를 사는 게 아니에요. 일단 기본 배당이고, 그 다음에 어떤 외국인은 삼성전자를 대한민국 국채 대신, 그 다음에 어떤 외국인은 지디피 기준으로 뭐 세계 경제순위 십사 위, 대한민국을 원화 표시 자산의 어떤 필수 포트폴리오상 삼성전자를 대신 보유하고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어, 네. 음,
그냥 원화를 갖느니 음, 삼성전자 주식을 보유한다 이거죠.
네. 음,
아까 주식 주세요 뭐 얘기, 삼성전자 주식 주세요 얘기했잖아요.
네.
사실 증시 격언에는 객장에 스님하고 애기 여분, 애기 엄마가 등장하면은 상투라는 <laughs> 설이 있어요. 창구에서 주식 주세요.
아, 애교.
음. 근데 그때가 지금까지 보면 닷컴 버블의 최고 정점이었고, 새로운 기술이 그때 막, 어?
네. 아, 새로운 데이터맨.
피이알이 백 배 넘고 막 이랬을 텐데.
백 배요?
네.
아, 거의 이런 애들은 다 상폐가 됐더라고요.
그때 닷컴 버블 때 끝내줬던 게, 어, 요거 아직도 지금 시장에 다른 데 흡수 합병돼 갖고 있는 종목이라, 어, 얘기는 좀 조심해야 되는데, 모 종목이 있는데, 여기가 수처리 환경 그, 음, 그래서 시장에 막 풍문을 막 퍼뜨리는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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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수처리 기술. 네.
그 어떤 폐수도 다 식수로
어, 네.
만들 수 있다. 그래서 나 진짜로 그때 실제로 육삼 빌딩에서 하는 아이알을 갔어요.
그래서 샀어요? 네. 네.
진짜로 이만한 투명 수조에다가
네.
물 이제 담겨져 있는 거기다가 막 오폐수를 막 부어.
네. 네.
그러니까 막 기계가 뭉 돌아가면서 물이 줄줄줄줄 나와요.
네.
그걸 씨이오가 종이컵에 딱 봤더니 딱 마시더니 어?
마셨어?
물맛 좋은데요? 이러는 거야. 막 기자들이 막 플래시 켜고 사람들이 난리가 났어 막.
네.
근데 이 사람이 흥분해가지고 오바를 한 거야.
어, 뭐야, 어떻게.
잉크 넣고 뭐 거기까지 좋은데 <laughs> 엔진 오일, 엔진 오일.
네. <laughs>
아니 그건 물이 아닌데 어떻게 정수가 돼. 엔진 오일 붓고 하이타이 막 붓고. 거기서 약간 이상하더라고요. 저건 아닌 것 같다. 엔진 오일을 어떻게 분해를 해.
아, 아,
하여튼 그래서 객장에 스님하고 애기 엄마가 아직 안 나타났다.
네. 아직 안 나타났다.
어, 예.
어, 스님.
그리고 요즘 스님도 엠티에스로 한다 이걸로.
아, 스님. 아, 아 근데 스님들 신발 보면은 되게 막, 예, 막 고가 신발 신는 신다고.
예. 발렌시아가. 예, 예, 예.
<laughs> 차 막 좋은 거 타고, 벤츠 끌고.
네, 예.
그러시죠. 멋있는 것 같아요.
아, 무소유.
그래서 리스로 하시잖아요.
<laughs> 아, 이거 진짜 종교 비하하다.
<laughs> 아니, 아니, 아닙니다.
이것도 눈 딱 붙는다. 아, 나 진짜 나 이런 거 좀 하지 마세요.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우리 작은 외삼촌이 스님이에요.
아, 나,
<laughs> 아니 진짜 우리 작은 외삼촌이 입적을 했어.
아, 나 진짜, 아, 나 하지 마세요, 진짜.
스님이야.
나 저기 저번에 한진한 것도 혐오 그거 되고.
아니 리스가 무소유잖아요.
아, 아, 나,
그래서 아 미치겠네.
아, 나 진짜.
아.
자, 컷. 이거 더 하지 마세요. 특정 종교 하지 마세요.
네.
네, 네,
어쨌든 저는 그 삼성전자 디엔에이가 탑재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네, 네.
왜냐면 삼성전자가 곧 삼성그룹이고 저희 엄마 아빠가 삼성 사내 커플이었다고 말씀드렸죠.
음, 네, 네,
그래서 오늘 삼십만 삼성전자 직원 중에 누가 이걸 보시더라도 그냥 같은 가족끼리 집안 얘기를 하듯이 그냥 그렇게 좀 너그럽게 받아주시고, 예, 예.
네. 그죠. 또 하나의 가족이다. 예.
삼성 착상설
삼 차.
삼 차.
<laughs> 그래서 새, 새로운 기술까지 했죠, 저희가.
아, 했죠. 예.
예. 음.
그 다음에 삼성전자는 사실 외국인 지분이 거의 사십 퍼센트대잖아요.
네.
그러니까 해외 평가를 또 봐야 되는데, 그러니까 외국인들도, 어, 지금 약간 바겐 세일 기간이라는 걸 인정은 하지만, 어, 세일을 한다고 바로 사기에는 당장, 음, 이달 말에 내 주머니 사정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어, 세일 기간은 아직 남았으니까 좀 기다려보자.
네. 어, 네. 아, 아직까지 세일은 아니다.
음, 음.
아, 좀 더 기다려 볼 만하다.
외국인들은 그렇게 보고 있어요, 지금.
어,
그 삼성전자의 이천이십 년 기준 세계 브랜드 가치는 세계 오 위.
네. 네. 네.
브랜드의 가격은 구백사십오억 달러.
아,
예. 거의, 어, 백조?
어, 그쵸.
예. 작년에 비해서 삼 점 오 퍼센트가 올라갔어요.
네.
영국의 브랜드 파이낸스 발표에 따르면은 일 위가 아마존, 이 위가 구글, 삼 위 애플, 사 위가 마소,
일 위 아마존, 구글, 삼 위 애플, 사 위 마소.
오 위가 삼성전자.
어,
미국 기업 외에는 유일하게 오 등 안에 삼성전자가 들어간 거예요.
어, 야.
음. 지금 사천 명이 보고 계시네.
와, 역시 이게 다르네.
음.
다른, 시- 저희가 그, 동량할 때 이천팔백.
음.
아, 확실히.
어쨌든 오, 세계 브랜드 오 위권 내에 네 개가 미국 기업인데 하나 유일하게 삼성전자.
네. 아,
뭐 그 뒤에 십 위권 안에는 중국 기업들, 화웨이, 핑안, 뭐 공상은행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예, 어쨌든 삼성전자는 사 위.
네. 아, 어, 네네.
그 어쨌든 브랜드 가치가 작년에 비해서 삼 점 오 퍼센트 올라갔는데,
음.
물론 작년에 이제 삼성전자의, 어, 주 매출처라고 할 수 있는 반도체 업황이 좀 부침이 있었지만, 어, 파이브지 시장을 삼성전자가 선점했다는 게 바로 고무적이었다, 이렇게 설명이 붙어 있고, 전 세계 분야별 세계 일 위 제품 중에 열두 개가 삼성전자 겁니다.
네. 어. 아, 세계 일 위.
세계 일 위 제품 열두 개가 삼성전자에서 만든 거예요.
네네. 네네.
하여튼 이 브랜드 가치 백 위권 안에 삼성전자가 사 위고 한국 기업이 이제, 어, 세 개가 있는데
네.
나머지 두 개는 에스케이하고 현대차.
아.
에스케이가 칠십팔 위, 현대차가 팔십이 위.
네.
근데 엘지는 이번에도 백 위권 안에 못 들었습니다.
아. 이게 붙더라고요. 혐오성 바- 발언 이런 식으로.
아니, 팩트잖아요.
어떤 거요? 네.
아니, 국내 기업 순위에는 엘지가 삼 위인데 글로벌 브랜드 가치는 백 위권 안에 못 들었잖아요.
아니 팩트라도. 아니 팩트라도 예를 들어서 아, 그쵸.
음.
근데 예를 들어 팩트라도 김희욱 의원님은 작다 이렇게 <laughs> 제가 하면
반어법 잘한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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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뭐 작다 그랬는데요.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시, 아 기분이 안 좋을 수 있잖아요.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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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어.
그러니까
갈게.
아, 왜, 아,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면 국내에서 랭킹은 어떠냐?
국내 랭킹.
대학생들, 취준생들한테 입사하고 싶은 기업을 물었더니 일 위가 카카오, 이 위가 네이버, 삼성전자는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오, 아 그렇구나. 아, 삼성이 삼 위예요?
예.
오,
취준생 시절에 제일 가고 싶었던 회사 어디였어요?
네. 저는 역시 삼 사.
어,
예, 케이에스엠.
음, 한국경제는 몇 위였어요, 그 중에?
한국경제는 어, 뭐 케이에스엠의 계열 케이블
그 밑에.
아니죠. 사실은 제가
거의 지금, 어,
아닙니다. 저의 최, 제 마음속의 일 등은 한국경제티비, 와우티비.
거의 지금 얘기하는 걸 봐서는 아이피티비 채널 번호 정도의 랭킹이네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백구십이 번.
아니, 아니. 저 한국경제티비 너무 가고 싶었어요.
어, 좀 다시 돌아갈 생각 있습니까?
아니, 없죠. <laughs> 지금은 없죠.
<laughs> 어, 자,
네.
삼성전자 연혁을 알아보면, 어, 일단 삼성전자의 역사가 대한민국 아이티의 역사고 삼성전자의 역사가 대한민국 경제사예요.
음, 어,
국내 기업 수출액 가운데, 어, 십 대 그룹 비중이 팔십일 퍼센트인데 삼성그룹 혼자 삼십삼 퍼센트를 국내 수출액에서 차지하고 있어.
네. 아, 십 대 그룹사.
아, 코스피 비중이랑 비슷하네요.
비슷하죠. 그 다음에 이제 삼성그룹 혼자 삼십삼 퍼센트, 이 위가 엘지인데 엘지는 구 점 오 퍼센트.
어, 어,
이병철 회장이 또 역시 삼성전자를 만들었는데 천구백육십구 년도에 어, 삼성전자공업, 그 다음에 삼성산요전기 이렇게 별도로 설립을 했어요.
네, 네. 산요. 어,
산요에서 삼성전자의 기술 이전을 해줬지.
음,
그래서 이병철 회장이 이제는 전자가 돈 된다 해서 이걸 만들었는데 이걸로 인해서 당시에 사돈 겸 초딩 동창이었던 구인회 엘지그룹 명예회장과 불화가 일어났잖아.
네네.
왜냐면 엘지가 먼저 했는데 삼성에서도 가전한다 그러니까 어, 구인회 회장이 화를 냈대.
어, 우리 티비 만들고 있는데. 네.
근데 둘이 사돈이니까 이제 이병철 회장의 딸이 구인회 회장의 며느리였단 말이야. 그러니까 며느리를 막 핍박했나 봐.
어, 네.
그랬더니 며느리가 <laughs> 이병철 회장 찾아와서 아빠 때문에 나 엄청 시달리고 있다고 했더니 너는 이씨 집안인데 왜 구씨 편을 드냐고 해서 그때부터 사이가 틀어졌을 정도로 이병철 회장이 여기 삼성전자에 대한 애착이 굉장히 클 수 있죠.
어, <laughs> 네. 어, 어, 전자.
음. 그 다음에 당시에 이병철 회장이 또 갖고 있었던 게 동양방송, 티비씨, 지금 제이티비씨의 전신.
음, 티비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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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 대한민국 경제사는 그냥 이병철이 그냥 조물주야, 그냥. 딱 이병철.
그러니까 다 묻어 있더라고요, 얘기가.
예, 예.
조금씩 다 섞여 있어.
음. 어쨌든 그때 당시에 티비 보급률이 굉장히 낮았고, 그다음에 브라운관 티비가 <laughs> 지금 무슨 엘피지 가스차처럼 한 이, 삼 분을 예열을 해야지 <laughs> 켜졌어.
네. 어. 아, 진짜요?
예.
브라운관 티비가?
거기다가 전기를 엄청 잡아먹었어. 전기값도 비싼데.
아,
그래서 티비 보급률이 떨어져 있는 상황인데 이제 이병철 회장이 동양방송을 갖고 있잖아.
네.
그러니까 매체력이 얼마 안 되겠지. 보는 사람이 얼마 없으니까.
그렇죠. 예, 예.
그래서 방송국인데도 불구하고 미국이나 일본 같은 다른 선진국에 비해서 봤더니 방송사 광고 단가가 너무 낮은 거야.
네.
그래서 여기서 이병철 회장이 전자를 밀어붙인 게, 그래, 티비하고 라디오를 만들어서 완전히 보급을 시켜서 동양방송 시청률을 올리면 결국 광고 수입이 더 많이 들어올 것이다.
네.
이게 진짜 큰 그림을 그린 거죠.
어, 아,
음. 그래서 육십구 년에 만들어서 천구백칠십 년에 산요전기 기술로 삼성 산요전기가 흑백 티비를 만들어서 파나마에 처음 수출 시작했고, 예.
네. 파나마? 그 운하 있는데요?
예.
아니, 아, 이거 혐오 발언인가? <laughs> 아니, 아니에요. 이거 진짜 아니에요.
아니, 경제 유튜버가 파나마 나왔으면 아, 남미 수출의 거점이군요가 나와야지. 우나요? <laughs>
그러니까 파나마 운하 그거 지나가는 거 막 그 급별로 막 있고 이랬었는데.
예. 있죠. 예.
예, 하여튼.
파나마 수출을 시작으로 해서 국내의 티비, 냉장고, 세탁기 같은 백색 가전을 막 보급하기 시작했고, 결국 칠십칠 년도에 이 삼성 산요는 삼성전자의 흡수합병돼서 한 몸이 됐고, 어, 천구백팔십 년도에 한국반도체를 삼성에서 인수하면서 그 전에 있던 삼성 일렉트릭스, 삼성 반도체 통신 같은 자잘한 자회사를 모두 합병해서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마침내 지금의 삼성전자가 탄생을 했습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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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나보다 한 살 많네.
아, 형이네.
네.
팔십사.
네.
그 다음에 팔십칠 년도에 용인의 삼성 종합기술원, 종기원을 설립했는데, 여러분, 그 종기원하고 삼성화재가 삼성그룹 임원 자제들의 요람입니다.
네. 종기, 종기원. 네. 네. 그게 무슨 얘기예요?
어, 삼성그룹 뭐 부회장급, 뭐 사장단 이런, 어?
네.
그런 고위 임원들의 자식들이 종기원이나 삼성화재를 다니다가 보통 엠비에이.
네. 아.
그래서 삼성화재나 종기원 같은 데서는 직급 보고서 함부로 하대를 못해요.
네. 아, 혹시 몰라서?
누구 아들인지 몰라.
아.
어,
에스비에스에서는 윤 씨 조심하라고.
조심하라고 그러면. <laughs> 윤 씨하고, 그러니까 춘천 닭갈비 좋아하는 사람.
<laughs>
<laughs> 윤 회장이 춘천고 서울법대잖아요.
예. 예.
그래서 평소에 뭐 별거 아닌 줄 알았는데 약간 춘천 닭갈비를 좋아하고, 뭐 명절 때 어디 가냐고 물어봤어요.
춘고. 예. 예.
어, 춘천 집에 간다. 그러면 벌써 어? 약간 이거 로얄 패밀리. 삼성전자는 현재 네 개 부문으로 운영이 되는데, 소비자 가전 부문은 씨이, Consumer Electronics, 그 다음에 핸드폰하고 태블릿은 아이엠 부문, 반도체는 그냥 반도체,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를 의미하는 디피, 이렇게 네 개 부분이 있어요.
네네. 어. 네. 네.
씨이, 아이엠, 반도체, 디피.
네.
부문별 매출 비중을 보면 씨이가 이십이 퍼센트, 그 다음에 무선통신 요, 어, 스마트폰하고 태블릿, 아이엠이 오십삼 퍼센트, 반도체가 이십 퍼센트대, 디스플레이가 십 퍼센트대 이렇게 됩니다.
네. 네. 어. 어.
삼성전자의 종속회사가 한 백오십 개에 이른다고 알려져 있는데, 예, 사실은 아니고 대부분이 삼성벤처투자라는 이 펀드를 통해서 현물 출자해서 지분만 갖고 있는 상태고 종속회사라고 보기 힘들다.
네. 음.
삼성전자의 소재지는, 어, 삼성전자의 소재지는 경기도 수원시 영통구 삼성로 일이구 번지.
수원. 수원은 삼성의 도시잖아요.
음. 진짜 그 영통은 거기는 뭐 삼성전자 보너스나 이럴 때 그냥 상권이 뭐 삼성으로 먹고 살아요.
네. 그렇죠. 그 성과 나는 날에 그 뭐야 차 파는 직원들이 이거 팜플렛 들고 그 예.
예. 들고 이게 어깨띠 두르고. 음.
예.
왜냐면 한때 삼성전자 잘 될 때는 월급에 막 이 점 오 배씩 인센티브를 받으니까.
음. 아.
음. 아, 연봉의 이 점 오 배를 연말에. 예.
음,
그, 그때 막 삼성전자 후자 막 이런 얘기 나왔었잖아요.
음. 맞아요.
그쵸. 삼성전자가 전자만 있냐. 우리 삼성 후자.
후자도 된다.
예.
예.
맞아. 그런 얘기 있었지.
그 서초동 삼성타운에는 이제 지금 삼성화재하고 미전실만, 미래전략실만 남아 있었는데 지금 미전실도 아마 해체되고 나서 삼성타운에 뭐 기획 담당 파트 이런 게 있는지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네. 음.
지금 하여튼 많이 바뀌고 있어가지고.
네. 네.
그래서 삼성타운 앞에 가면 언론사 대표들이 유일하게 을이 되는
음. 음.
언론사 무슨 대한민국의 인터넷 언론까지 해가지고 언론사가 한 육백 개가 있다는데
엄청 많죠.
여기 사장들이 삼성타운에 가서 이렇게 항상 그 만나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는 거야, 차에서.
네. 왜요?
뭐 협찬 달라는 거지.
아, 아, 그리고 그런 것도 있잖아요. 홍보실이랑 관계를 좀 좋게 해놓으면 나중에 이제 은퇴하고 그런 데 많이 가시더라고요.
음, 음.
네, 재취업.
재취업도 좋고. 예. 예, 예.
또.
어쨌든 삼성전자가 음, 코스피 시총의 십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어, 천구백구십 년도 중반에는 삼성전자 시총이 코스피 전체 오십 퍼센트가 됐던 적도 있었어요.
네. 아, 네. 네. 그냥 코스피가 삼성, 삼성전자였네요.
근데 지금 이제 조금 떨어졌죠.
예. 네.
그 다음에 삼성전자 주식이 이천십팔 년도 일월 삼십일일 날 일 대 오십으로 액분, 액면 분할돼서 그때 이제 오만 삼천 원에 어, 시초가가 형성됐었죠.
음, 액분. 네. 음, 국민 주식이 됐죠.
그렇죠. 근데 그게 이번에 어, 육만 팔천 원까지 갔다가 다시 오만 원이 깨졌다는 거 지금? 음, 아닌가?
어,
팔만 원까지 갔었나? 어, 이거, 이건 확인해 봐야 됩니다.
네.
삼성전자의 대주주는 자사주가 십이 점 팔 퍼센트.
음.
아까 친구 아버님이 <laughs> 받았다.
네. 그 팔았다, 홀랑 팔은 거.
<laughs>
구십 년대 초반에 홀랑 파는 거.
홀랑 파신 분도 있고 안 팔고 가지고 있는 자사주가 삼성전자 지금 대주주 십이 점 팔 퍼센트.
아, 네.
음. 그 다음에 청구, 어, 육만 삼천 원까지 갔었다고.
네.
어, 예, 예,
육십삼.
예. 예. 그래서 삼성전자의 대주주는 자사주가 십이 점 팔 퍼센트, 국민연금이 십 퍼센트, 삼성생명이 팔 점 오 퍼센트, 그 다음에 블랙락 자산운용이 오 퍼센트.
네. 십 퍼센트. 어, 네네.